안녕하세요. 예.
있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은 자리에.
우리나라 현대사의 가장 큰 불행 또는 비극 중에 하나가 장준하 선생님의 죽음입니다. 선생의 죽음은 위대한 민족 지도자의 죽음일 뿐 아니라 일제와 독재에 저항한 정의의 좌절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생을 추모하면서 아직도 선생의 죽음에 대한 진상규명을 못한 것을 부끄러워합니다. 반드시 진상을 규명하여 선생의 한을 풀겠습니다. 선생이 꿈꾸었던 진정한 광복 반드시 완성시키겠습니다. 선생님 지켜봐 주십시오.
예. 악수, 악수, 악수. 예. 자, 여기 좀 보시고, 예, 예. 예, 장 선생님, 여기 보셔야죠. 예.
예, 대표님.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애쓰셨어요.